오늘은 파이썬 사칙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거고요. 나누기를 할 때 몫과 나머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곱, 제곱근에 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해주면 되고요. 단지 다른 부분은 곱하기 할 때 기호는 이 기호가 되겠고요. 나누기 할 때 기호는 이 기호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키보드에서 잘 찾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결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결과와 같습니다. 5 더하기 2는 7, 5 빼기 3은 2, 5 곱하기 3은 15, 5 나누기 2는 2.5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게, 파이썬에서는 나누기의 몫을 구할 수가 있고 나누기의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나누기의 몫을 구할 때는 이렇게 나누기 기호를 두 번 써주면 됩니다. 나누기의 나머지를 구할 때는 이렇게 퍼센트 기호를 써주면 됩니다. 5 나누기 2를 하게 되면은 결과는 2.5입니다. 근데 여기서 몫은 2가 되겠죠? 그래서 5 나누기 두 개를 쓰고 2를 해주면은 5 나누기 2의 몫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라는 결과가 나오고요. 나머지를 구하고 싶을 때는 퍼센트를 써주면 됩니다. 5 나누기 2를 하면은 1이 남죠? 그래서 5% 1을 해주면은 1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은 제곱, 세제곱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은 그 숫자를 두 번 곱해주는 겁니다. 3의 2제곱을 하면은 3을 두 번 곱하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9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걸 파이썬에서는 어떻게 표시를 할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에다가 곱하기를 두 번 써주고 지수값 2를 써주면 됩니다. 그럼 이게 위와 같은 식과 같은 파이썬 코딩 값이 됩니다. 그럼 9가 나오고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POW라는 걸 쓰는데요. POW하고 괄호 안에 3이라는 이 밑에 값을 써주고요. 지수값 2를 써주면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파이썬에서 POW라는 것은 파워의 약자입니다. 파워는 영어로 이제 지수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POW 쓰면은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3의 세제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 결과와 앞에 방법과 똑같습니다. 단지 지수값만 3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곱하기를 두 번 하고 3을 써주면 세제곱이 되고요. POW에도 지수를 3으로만 바꿔주면 27이 됩니다. 그럼 제곱근과 세제곱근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은 우리가 루트를 알고 있죠. 그래서 루트 9라고 우리가 표시를 하고 있고, 루트 9는 사실 이 앞에 2라는 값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를 아까 나타난 밑과 지수로 나타나면 9의 2분의 1승이 됩니다. 9의 0.5승이 되죠. 이 경우에 9의 루트 9는 3이 됩니다. 앞에 썼던 방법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밑에 값은 9로 되어 있고요. 지수만 2분의 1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3으로 되고요. 두 번째 방법도 똑같습니다. POW를 쓸 때도 밑은 9로 놓고 지수만 2분의 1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3이 됩니다. 세제곱근은 똑같습니다. 세제곱근은 앞에 여기 3이 있는 것과 같고 지수로 나타내면은 3분의 1승과 같습니다. 앞에 했던 방법과 똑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에 지수값 3분의 1 넣어주고 POW도 여기에 3분의 1 넣어주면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직접 파이썬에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idle shell만 사용을 할 거고요. 파이들에서 idle shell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더하기, 곱하기, 빼기, 나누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5 더하기 2는 2하고 엔터를 치면 되시고요. 그럼 7이 나오고 5 빼기 3은 엔터를 치고 5 곱하기 3은 15가 되겠고요. 5 나누기 2는 2.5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쉽죠? 그러면 나누기의 몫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을 구할 때는 우리가 뭘 사용해야 된다 그랬죠? 5 나누기 2개를 쓰면 됩니다. 나누기 나누기 2를 하면은 얼마가 나올까요? 몫이 2니까 2가 나와야 됩니다. 네, 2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5 나누기 2를 했을 때 나머지는 1입니다. 나머지를 구할 땐 뭘 써야 된다 그랬죠? 퍼센트를 써야 됩니다. 5% 2를 하면은 1이 나옵니다. 다음은 제곱과 세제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을 할 때는 3의 제곱을 할 때는 곱하기를 두 번 쓴다 그랬죠? 곱하기를 두 번 쓰고 제곱을 하면은 9가 나옵니다. 똑같이 POW를 써도 똑같습니다. POW 3의 제곱을 하게 되면은 9가 나옵니다.
세제곱을 해보겠습니다. 3 곱하기 곱하기 세제곱을 하려면 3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POW를 써도 3의 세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에 제곱근은 3의 2분의 1승입니다. 그래서 1 나누기 2를 3으로 하면 안 되죠. 네, 9를 해보겠습니다. 9의 제곱근은 1 나누기 2를 해주면 루트 9와 같습니다. 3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9 곱하기 곱하기 0.5를 해줘도 똑같습니다. 2분의 1 나누기 2가 0.5니까요. 이렇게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POW를 써보겠습니다. POW를 써서 9의 제곱근은 1 나누기 2를 해주면 됩니다. 세제곱근을 해보겠습니다. 27에 곱하기 곱하기 가로 열고 1 나누기 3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27의 세제곱근이 됩니다. POW를 써보겠습니다. 27에 콤마 1 나누기 3을 해주면 27의 세제곱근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굉장히 간단하죠? 네, 파이썬을 이용한 계산은 굉장히 쉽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